인터넷 세상 하고 검색. 그러면 여기에 써니 인터넷 세상이라고 이렇게 카페 찾자 모양이 나와요. 요 그림은 뭐냐면 이게 이제 자동 가입 방지를 위해서 새로 고침을 누르면 그림이 계속 나와요.
안녕하세요. 일찍 오셨습니다. 뭐 여러 가지 안부를 묻는 질문들이 있거든요. 가장 흔하게는 How are you? 네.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. Clothes는 옷. 그런데 걔네들을 모두 통칭하는 말 clothing, 의류 이렇게 됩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바로 clothes입니다.
쓰시기 전에 고래타켓 붓을 똑바로 세워서 쓰세요. 네, 실선으로 네, 그렸습니다. 지그시 누른 중간선입니다. 실선으로 그렸습니다.
D 코드를 이렇게 잡았죠. D 코드를 잡았는데 이 육 번 줄을 자꾸 치게 되니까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지그시 손을 갖다 대줍니다. A 코드 주법 한 번, 그쵸? D 코드 주법 한 번 연주를 했죠.
네, 아짜예요, 이거.
여기.
이 내려.
좀 우울증이 안 오고 그건 치매의 예방을 위해서 그거를 했기 때문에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.
저 같은 경우는 대면 수업은 한 번 끝나면 다시 복습하기가 힘들었잖아요. 근데 이게 한 달 동안 저장이 되니까 좀 그런 면에서 훨씬 좋더라고요.
아주 즐겁고 어, 이런 프로그램 또는 이런 복지공간 같은 이런 시설이 없었더라면은 우리 노인들 어떻게 지냈을까 어, 그런 생각을 할 정도였어요. 좋았습니다. 즐겁거든요. 배운다는 것 자체도 즐겁고 어, 또 그, 어, 나 혼자 있지 않고 화면상으로라도 그 다른 회원들하고도 어느 정도 어, 교류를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아, 좋습니다.
저희 같은 경우는 기초니까 선생님께서 또 일일이 또 천천히 해주시고 몇 번 반복해 주시고 또 혹시 그래도 못하는 경우는 우리가 다시 앞에서부터 다시 볼 수 있잖아요. 이렇게 한 달 동안 저장되니까 영상에. 그래서 대체적으로 괜찮아요.
안에 비대면 중에 그 방식 중에 그 밴드라고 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, 아주 좋고요. 어, 또 복습도 할 수 있는 어, 그런 프로그램이고 그래서 다시 수업이 끝난 다음에 리플레이 해가지고 다시 복습도 할 수 있더군요.
어렵지도 않으니 더 재밌게도 많은 분이 좀 오시기 바랍니다.
글쎄 그냥 뭐 우리가 심심하지 않게 뭔가를 배운다는 게 중요하거든요. 사실 그게 진도 많이 나가고 적게 나가는 것보단. 그래서 그런데 이제 성취감도 오고 하나씩 배우면서 또 즐거워요. 집에서 기타 있으니까 툭툭 치면서 배우는 거 제 스스로에게 만족해요.
제가 몇 가지 하는데 이 중에 제일 진짜로 좋은 게 기타예요. 제일 재밌어요.
예, 적극 추천하겠습니다. 아, 네, 혹시 프로그램이 이렇게 있다는 것을 모르셨거나 이렇게 내용도 재밌고, 어, 즐겁고 하는 그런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것을 모르신 어르신들이 있으시면 한번 시험적으로라도 등록을 한번 하고 아니면은 안내를 받아보세요. 참 좋습니다. 많이들 오셔가지고 같이 에, 우리 노년 생활이랄까 이런 생활을 즐겁게 지낼 수 있으면 좋겠네요.